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십이월 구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찬송가 사백사십육 장 주 음성 외에는 다 같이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주 음성 외에는 참 기쁨 없도다. 날 사랑하신 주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나 주께 왔으니 복 주시옵소서. 주 함께 계시면 큰 시험 이기네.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주 떠나가시면 내 생명 헛되네. 기쁘나 슬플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그 귀한 언약을 이루어 주시고 주 명령 따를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전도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윗의 아들 예루살렘 왕 전도자의 말씀이라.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해 아래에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사람에게 무엇이 유익한가? 한 세대는 가고 한 세대는 오되 땅은 영원히 있도다. 해는 뜨고 해는 지되 그 떴던 곳으로 빨리 돌아가고 바람은 남으로 불다가 북으로 돌아가며 이리 돌며 저리 돌아 바람은 그 불던 곳으로 돌아가고 모든 강물은 다 바다로 흐르되 바다를 채우지 못하며 강물은 어느 곳으로 흐르든지 그리로 연하여 흐르느니라. 모든 만물이 피곤하다는 것을 사람이 말로 다 말할 수는 없나니 눈은 보아도 족함이 없고 귀는 들어도 가득 차지 아니하도다. 이미 있던 것이 후에 다시 있겠고 이미 한 일을 후에 다시 할지라. 해 아래에는 새 것이 없나니 무엇을 가리켜 이르기를 보라 이것이 새 것이라 할 것이 있으리야. 우리가 있기 오래전 세대들에도 이미 있었느니라. 이전 세대들이 기억됨이 없으니 장래 세대도 그 후 세대들과 함께 기억됨이 없으리라. 아멘. 어떤 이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욥기는 청년의 지혜서라면 이 전도서는 노년의 지혜서라고 말합니다. 인생을 많이 살아볼수록 전도서의 말씀을 더 깊이 이해할 수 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전도자는 이 세상에 대해서 무엇을 깨달았을까요? 전도서의 대문 역할을 하면서도 전도서의 전체의 논지가 되는 말씀은 오늘 본문의 이 절 말씀입니다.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한 구절에서만 이 세상이 헛되다는 말이 다섯 번이나 나오고 있습니다. 이 헛되다라는 고 번역되어 있는 히브리어 헤벨에 해당되는 이 단어는 숨, 입김, 안개, 이슬과 같이 잠깐 있다가 사라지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단어가 이 구절에서만 사용된 것이 아니라 전도서 전체에서 서른여덟 번이나 사용되고 있습니다. 결국 이 전도서가 세상 가운데 깨달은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그것은 이 세상이 헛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단편적으로만 이 내용을 이해하고 전도서를 읽게 되면 어느 순간엔가 우울하게 되고 이 헛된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는지를 회의적으로 생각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그것은 전도서가 의도하는 바가 아닙니다. 본문을 통해 헛됨의 의미를 더 깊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삼 절과 사 절 말씀을 보시면 해 아래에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사람에게 무엇이 유익한가? 한 세대는 가고 한 세대는 오되 땅은 영원히 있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사람의 수고는 참 대단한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세월이 흐르면 그 수고는 다시 세월 속에 흘러가 버리고 다른 세대가 찾아오게 됩니다. 또한 새로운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들이 이미 있었던 것이고 후에 다시 있을 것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 절 말씀에서 이미 있었던 것이 후에 다시 있겠고 이미 한 일을 후에 다시 할지라 해 아래에는 새 것이 없나니 십 절 말씀에 무엇을 가리켜 이르기를 보라 이것이 새 것이라 할 것이 있으랴. 우리가 있기 오래전 세대들에도 이미 있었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이 세상에서 해 아래 새 것이 없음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소중한 내용은 우리가 노력하고 힘써서 만들어내는 모든 것들이 세상 속에서 헛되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이 세상이 전부라고 생각하고 이 세상 속에서 성공하기 위하여 썩어져 갈 것들을 위해 자신의 인생을 모두 갈아넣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들은 헛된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깊은 깨달음이 없다면 우리는 하나님 없이 이 세상에 썩어져가는 것들을 위해 우리의 인생을 소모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인생의 마지막에 이르러서야 비로소 인생이 헛됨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전도서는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고 있을까요? 오늘 본문은 헛된 우리의 인생과 대비되는 것들을 연속하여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해, 땅, 바람, 강물입니다. 인간의 세대는 변화하여도 이것들은 변화하지 않고 영원히 있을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 절 말씀을 보시면 한 세대는 가고 한 세대는 오되 땅은 영원히 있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사람이 스스로가 만들어내는 것들은 헛되며 잠시 잠깐 있다가 없어지지만 하나님께서 만드시는 것은 영원함을 대조적으로 우리들 가운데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에서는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분명 전도서에서는 해 아래 새 것이 없다고 말하고 있는데 지금 고린도후서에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새로운 피조물로 만드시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우리 인간은 새 것을 만들어낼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는 새로운 피조물을 창조하실 수 있는 분이심을 우리들 가운데 나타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세상에 썩어져갈 것들, 잠시 잠깐 있을 것들을 붙드는 것이 아니라 이 땅 가운데 영원한 것들을 소유하고 계시며 새로운 것들을 만들어내시는 거룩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우리의 인생을 낭비하지 말고 살아가라고 우리들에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썩어져가는 것들을 위해 우리의 헛된 인생을 보내지 말라고 안타까워하는 마음으로 우리들에게 이 말씀으로 권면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소중한 인생을 무엇을 위해 살아가야 할까요? 바로 새롭고 영원한 것들을 능히 창조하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인생의 모든 것들을 쏟아놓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신 그 새롭고 영원한 것들이 비로소 우리의 것이 될 수 있음을 우리들 가운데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오늘 하루 썩어져가는 세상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새롭고 영원한 것들을 능히 창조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시면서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승리하실 수 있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은혜롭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귀한 말씀을 통하여 이 땅 가운데 우리가 아무리 수고한다 할지라도 아무리 노력한다 할지라도 그 모든 것들이 헛된 것임을 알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세상 가운데 살아갈 때에 썩어져가는 것들을 위하여 우리의 인생을 낭비하지 아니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 영원한 것들을 갖고 계시며 또한 이 땅의 모든 것들을 새롭게 창조하실 수 있는 거룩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우리의 인생의 모든 것들을 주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해 아래 새 것이 없다 말씀하여 주셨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로 창조하시겠다 약속하여 주셨사오니 주님의 귀한 약속을 붙들고 우리를 변화시키실 그 거룩하신 하나님을 더욱 신뢰하며 바라볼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무엇보다도 우리의 소망을 이 땅 가운데 두지 아니하게 하시며 하나님께서 장차 우리를 만나 주시며 우리의 눈물을 훔쳐주시며 우리를 위로하실 그 영원한 날을 바라보며 오늘 하루도 주님의 사랑 속에 우리의 모든 소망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 주님 앞에 간구하며 기도하오니 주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시고 무엇보다도 우리의 마음에 기쁨과 감사가 넘쳐날 수 있도록 우리들의 모든 삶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임마누엘의 하나님께서 우리들과 동행하시고 역사하시며 인도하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귀한 말씀을 통해 우리의 소중한 인생이 헛된 것에 낭비되지 않도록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그 부르심에 응답하시는 소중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